이번 시간은 Plasticity라는 프로그램 소개하려고 합니다. 파라솔리드 방식으로 모델링하는 소프트웨어이고요. 공짜예요. 상당히 잠재력이 있는 프로그램이고 또 프로그램이 되게 말랑말랑해가지고 다루기가 비교적 좀 쉽습니다. 오래전부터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닉 칼렌이라는 사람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데 프랑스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. 수학적인 이런 분야에 굉장히 탁월한 부분이 있나 봐요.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운데 쉽게 만들더라고요. 이게 우리말로 번역하면 가소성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이것도 기초가 안 되어 있을 때는 조금 시행착오를 하더라고요. 뭐가 휑하죠, 그죠? 뭐가 별로 없어. 그런데도 이게 꽤 괜찮아요. 보세요. 블렌더에서는 여기를 월드 오리진이라고 그러거든요. 근데 여기 말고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. 요렇게 하고 여기서 숫자를 이렇게 늘려도 되고요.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밀어도 되고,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네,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블렌더 할 때 점, 엣지, 페이스 이렇게 되잖아요. 블렌더를 좀 많이 참고해서 만들더라고요. 컨트롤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그 블렌더에서도 이런 기능이 있는데 이 엣지가 4개가 동시에 선택이 돼요. 여기 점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이거를 바깥쪽으로 하면은 필렛이 이렇게 되고 안쪽으로 가면 이게 chamfer가 돼요. 굉장히 유연하게 잘 만들었어요. 이렇게 놓고 정확한 수치를 입력하고 싶을 때는 여기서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, 아, 마우스 왼쪽 버튼인가? 네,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. 그 다음에 이 면, 이렇게 하면 면이죠, 그죠? 이렇게 면을 선택하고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슬래시, 화면을 좀 크게 해주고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, 네. 이렇게 됐잖아요. 그 다음에 서클을 이렇게 가지고 가면은 이렇게 센터 포인트를 가르쳐줘요. 이렇게 그렸습니다. 그런 다음에 그러면 여기는 서클인데 여기는 커브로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처음에 배울 때 좀 아리까리 하더라고요. 이렇게 놓으니까.
네, 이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이 박스 중심을 기준으로 네 군데 구멍을 내고 싶어요. 이 상태에서 선택하고 여기서 Alt X를 누르면 이 축이 여기 나옵니다. 뭔지 알겠죠? 이 상태에서 여기를 눌러주면은 여기 있던 원이 여기 중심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미러가 됩니다. 근데 화면을 이렇게 돌려놓고 이걸 선택하고 여기서 Alt X를 누르면 축이 이쪽으로 가요. 이게 설명이 안 돼 있고 이걸 영상으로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 처음 배울 때 엄청 헷갈리더라고요. 아, 이거 터득하는데 시간 좀 걸렸네요. 그 다음에 두 개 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되죠. 박스 커터에 이런 기능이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한 다음에 페이스로 바꾸고요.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얘를 여기 이렇게 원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얘를 이쪽으로 당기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Extrude가 돼요. 근데 이 안쪽으로 집어넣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이거죠. 그거는 여기 보면 여기 컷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자, 이걸 안쪽으로 넣고 싶을 때는 여기 보면 Select Target Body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얘를 눌러주세요. 이렇게 선택하고 얘 선택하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해주고 얘를 안쪽으로 밀면 이렇게 파입니다. 네, 이렇게 쓰는 거더라고요, 이 프로그램을. 그 다음에 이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좀 chamfer를 주려고 하면은 지금 하면 안 돼요. 여기 엣지잖아요. 근데 여기 뭐가 나와야 이걸 하는데 이게 안 돼. 그래서 이게 왜 안 되나 봤더니 지금 이 네 개를 이렇게 해서 지워버리세요. 그러면 여기 생깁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chamfer를 하든지 뭐 아니면 이렇게 필렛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, 여기는 한 개만 해도 돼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죠. 프로그램이 상당히 괜찮아요. 배울만해요. 되게 좀 쉽게 돼 있고 아직 1.0이 안 됐어요. 무료 프로그램이면서도 이 정도면 되게 훌륭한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저도 지금 이거 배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